포기를 모르는 남자 포아탄 알렉스 페레이라. 브라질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어.
Luta, chama, não percam.
절대 포기하지 마. 오늘은 UFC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가진 파이터 중 한 명 알렉스 페레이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격투기 팬이라면 페레이라의 불합리한 왼손, 스치면 나가 떨어지는 상대들, 항상 감정 절제를 하고 집중을 하는 페레이라의 냉철한 모습은 익숙할 텐데요. 그의 링 밖의 인생 이야기는 생각보다 훨씬 더 극적이고 놀라운 부분이 많죠. 알고 나면 더 응원하고 싶을 겁니다. 알렉스는 브라질의 원주민 출신으로 전통 무술과 훈련 방식을 접하며 독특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이 그의 펀치 스타일에 특별한 힘과 리듬을 더했다고 볼 수 있죠. 짧게 툭 치기만 해도 기절. 영장류 최강 은가누가 쳤던 펀치기의 기록을 깨버립니다. 어질어질하죠. 그럼 한국 와서 마석도와 대결에서는 어땠을까요? 으어햄 먼저 칩니다. 그 다음 범죄도시에 출연했던 마석도가 치는데 마동석이 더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펀치 기계는 치는 각도에 따라 전달되는 게 조금 달라서 그렇지 누가 더 세냐는 이미 벨트가 있기에 더 증명해야 할 것은 무의미해 보입니다. 알렉스 페레이라는 1987년 브라질 상파울루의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닌 가난과 싸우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고 가족 전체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힘들게 일을 해야 했죠. 어릴 때부터 알렉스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족을 돕기 위해 길거리에서 자동차를 닦고 작은 잡일을 하며 하루하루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는 어린 시절의 가난이 아니었습니다. 알렉스는 12살 때부터 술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질 빈민가에서는 어린아이들도 쉽게 술과 담배에 노출되곤 합니다. 알렉스는 역시 그 함정에 빠져들었죠. 16살이 되던 해에는 알코올 중독이 심각해져 스스로도 절망감이 느끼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은 한순간에 바뀌게 됩니다. 한 친구의 권유로 인해 킥복싱 체육관에 발을 들인 것이 격투 인생의 시작이었죠. 알렉스는 처음에는 단순히 몸을 단련하고 새로운 환경을 찾기 위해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고로 페레이라의 여동생도 격투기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렉스는 킥복싱에 빠져들면서 점점 자신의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알코올을 완전히 끊기로 결심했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죠. 술을 먹고 경기력과 술을 먹지 않고 경기를 했을 때 경기력은 극과 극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링 안에서의 싸움보다 내 인생과의 싸움이 더 어려웠다. 그의 노력은 금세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뛰어난 타격 실력을 바탕으로 그는 브라질의 킥복싱 챔피언이 되었고 이후 글로리를 포함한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챔피언 벨트를 거머쥐게 됩니다. 하지만 알렉스 페레이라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난다면 너무 평범하겠죠. 그는 단순히 챔피언이 되는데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격투 무대 UFC에 도전하기로 했죠. 처음 UFC에 입성할 때만 해도 그냥 모아이 석상같이 생겼네, 피자 잘 먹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했죠. 알면 알수록 매력있는 남자였습니다. 새로운 단체에서 또 한 번의 시작은 힘든 결정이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킥복싱 챔피언으로서 이미 정상에 올랐지만 그는 새로운 무대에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 곁에는 항상 두 아들들이 곁에 있었죠. 돌주먹 하나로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데 오죽하면 별명이 포아탄이겠습니까? 포아탄이 돌주먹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왼손에다 조약돌 타투를 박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스치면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상대들은 나자빠집니다. 그런데 독특한 발상을 가진 아이들은 목숨 걸고 아버지에게 장난을 기획합니다. 아버지와 스파링하며 놀고 아버지가 편해져서인지 포아탄을 깜짝 놀래켜주기로 합니다. 뒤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던 동생은 형이 진짜 왼손 맞고 뒤질까봐 허겁지겁 뛰어갑니다. 페레이라 진짜 다시 봐도 놀란 게 확실합니다. 화가 잔뜩 난 페레이라가 두 아들들에게 혼을 냅니다. 이런 장난은 치면 안 되지. 페레이라가 진짜 빡친 이유는 장난에 놀라서도 맞지만 진짜 아들들을 죽일 뻔했다는 게 학계 점심입니다. 알렉스 페레이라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있죠. 바로 이스라엘 아데산야입니다. 알렉스와 이스라엘은 킥복싱 시절부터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공통점은 페레이라는 술에 의존되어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었고, 반면 아데산야는 나이지리아에서 태어난 뉴질랜드에 와서 인종차별과 왕따를 당하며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하죠. 참고로 이스라엘 아데산야는 격투계 오타쿠로도 불리고 나루토를 사랑하는 사람 중 한 명이죠. 타투도 새겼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둘의 싸움은 킥복싱에서부터 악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알렉스 페레이라와 이스라엘 아데산야의 첫 만남은 글로리 킥복싱 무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UFC 오기 전 두 번의 경기 모두 페레이라 승. 아데산야는 이후 UFC에서 빠르게 정상에 올라 미들급 챔피언이 되었고 무패 챔피언으로 군림했습니다. 반면 페레이라는 킥복싱에서 성공을 거둔 뒤 비교적 늦은 나이에 MMA로 전향하여 UFC에 도전했습니다. 페레이라의 MMA 전향 초기 많은 사람들은 그가 아데산야와 다시 맞붙을 수 있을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 말이 무색하게도 아데산야를 잡으며 강력한 KO 승리를 거듭하며 UFC까지 따라간 페레이라, 이때는 아데산야의 극카운터 담당 일진으로 불렸죠. 아데산야를 케이지에 몰아놓고 폭발적인 연타로 KO 승리를 거두며 미들급 챔피언 벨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페레이라가 아데산야에게 3연승을 하며 아데산야 담당 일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데산야가 복수를 했죠. 2023년 4월 두 사람은 UFC 287에서 다시 붙었습니다. 2라운드 KO, 아데산야는 페레이라가 공격적으로 나오는 순간을 정확히 노려 카운터 펀치로 페레이라를 쓰러뜨렸습니다. 이 승리로 아데산야는 페레이라의 전적에서 첫 승리를 거두며 미들급 챔피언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이때 세리머니를 할 때 아데산야가 감격에 심취한 나머지 누워있는 페레이라에게 활 세 발을 쏘고 페레이라 아들들이 보는 앞에서 기절하는 리액션을 취합니다. 페레이라의 아들은 눈물을 펑펑 흘리는데 과거에 아데산야가 패배했을 때 링 위에 올라와 똑같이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를 기억한 거죠. 아데산야는 다시 벨트를 찾았지만 빤스에 총 놓고 다니는 션 스트릭랜드에게 패배하고 27년까지 휴식기를 갖기로 합니다. 그 이후 페레이라는 그 체급을 올려 상대들을 불합리한 왼손으로 잠재워가며 라이트 헤비급까지 왕자의 자리를 앉았는데 입식격투기와 종합격투기 최고 단체인 글로리와 UFC까지 두 체급 석권을 하는 경이로운 모습을 보여줬죠. 이때 소감이 거관이었습니다.
Hey, Adesanya, come to daddy.
이런 장면을 보고 한국 팬들도 많아지고 한국에 방한했을 때 공항에서부터 맞이해주는 한국 팬들을 보고 감격했다고 하죠. 무표정 무감정인 것 같지만 페레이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UFC 챔피언이 될 때도 울지 않았던 페레이라가 한 소년 앞에서 울음을 터뜨립니다. 소아암 환자들을 응원하러 병원에 방문했을 때 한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암 때문에 머리가 많이 빠질 텐데 페레이라 해 내 머리 좀 밀어줄 수 있어요? 당신이 밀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삭발을 정말 잘합니다. 페레이라가 자신의 머리를 삭발하는 이유는 마음을 가다듬고 전투에 몰입하기 위해 머리를 미는데 밀고 안 밀고의 이미지 차이가 엄청나죠. 상대의 머리를 밀어주는 것도 또 다른 감정이 들었을 게 분명합니다.
병과 싸워서 이겨라.
그리고 눈물을 흘리고 이유를 말하는데 자신에게도 두 명의 아들이 있다. 건강해서 다행이다. 너무 슬프다라며 눈물을 흘리죠. 알렉스 페레이라는 단순히 강한 파이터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 인생의 링에서 넘어졌다고 끝난 것이 아니다. 다시 일어나 싸우는 한 승리의 가능성은 항상 존재한다.